요미몬.
실 잣는 세 여자. 옛날 어느 시골에 실 잡기를 싫어하는 처녀가 살았어요. 어느 날 처녀의 게으름을 참다 못한 어머니가 막 야단치자 처녀는 큰 소리로 울어댔어요. 마침 이 마을을 지나던 왕비님이 이 소리를 듣고 사연을 물었지요.
저, 우리 딸이 하도 부지런해서 실잡기를 멈추지 않아요. 우리 집은 가난해서 더 이상 이 아이가 실 잣는 데 쓸 아마를 대줄 수가 없답니다.
어머니는 자기 딸이 게으르다는 말은 차마 하지 못하고 이렇게 거짓말로 둘러댔어요.
부지런한 처녀로구나. 걱정 말아라. 나의 성에는 값비싼 아마들이 많이 있으니 이 처녀를 내가 데려가 실을 잣도록 하겠다.
그리하여 왕비님은 처녀를 데리고 성으로 갔어요. 성에 도착한 왕비님은 처녀에게 세 개의 큰 방을 보여주었어요. 그 방 안엔 실 잣는 아마가 바닥에서 천장까지 가득 차 있었지요.
여기 있는 아마로 실을 잣도록 하여라. 이 일을 다 끝내고 나면 너를 왕자와 결혼시켜주마.
처녀는 눈앞이 캄캄해졌어요.
이 일을 어쩐담? 실 잣는 일은 하나도 모르는데. 난 몰라.
처녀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사흘 밤낮을 울면서 지냈어요. 한숨만 쉬며 창밖을 내다보던 어느 날, 괴상하게 생긴 세 여자가 처녀에게 다가왔어요. 한 사람은 아주 넓적한 발을 가지고 있었고, 또 한 사람은 넓은 아랫입술을 가지고 있었으며, 또 한 사람은 아주 큰 엄지손가락을 가지고 있었어요.
아가씨, 왜 울고 있나요?
처녀는 세 여자에게 모든 일을 말했어요.
<laughs> 걱정 말아요. 우리가 도와줄 테니.
그 대신 아가씨의 결혼식에 우리 초대해주세요.
처녀가 약속하자 세 여자는 첫 번째 방으로 들어갔어요. 그 여자들은 자리에 앉자마자 빠른 솜씨로 실을 잡기 시작했어요. 첫 번째 여자가 넓은 발로 물레의 발판을 밟기 시작하자 두 번째 여자가 넓은 입술로 실을 핥았고 세 번째 여자가 큰 엄지손가락으로 실을 꼬기 시작했어요. 그러자 잘 꼬아진 실이 감긴 얼레가 하나씩 바닥에 쌓여가기 시작했지요.
첫 번째 방, 두 번째 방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에 가득 찼던 아마가 모두 동이 났어요.
자, 일을 모두 마쳤으니 우린 가겠어요. 아까 한 약속 잊지 말아요.
세 여자가 돌아가고 며칠 후 처녀와 왕자의 성대한 결혼식이 열렸어요. 약속대로 처녀는 세 여자를 결혼식에 초대했지요. 괴상한 모습의 여자들을 본 왕자가 궁금해서 물었어요.
당신은 왜 그리 넓은 발을 가졌나요?
몰래 발판을 너무 밟아서 이렇게 됐답니다.
당신은 왜 그리 넓은 입술을 가지게 되었나요?
실을 하도 핥다 보니 이렇게 됐답니다.
당신은 또 어째서 그렇게 큰 엄지손가락을 가지게 되었나요?
하도 실을 꼬다 보니 이렇게 되었어요.
세 여자의 말을 들은 왕자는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말했어요.
오랫동안 실을 잣다 보니 저렇게 괴상한 모습이 되었군. 안 되겠다. 내 아내에게 다시는 실 잣는 일을 못하게 해야지.
이렇게 해서 처녀는 두 번 다시 실 잣는 일을 하지 않아도 되었답니다.